일 년이 지나기 전에 분양권을 매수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분양권을 공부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날짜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으로 함께 드리는 집메달입니다. 자, 오늘은 분양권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보통 이 분양권을 투자의 수단으로 많이 쓰시는데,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무주택자시거나 어, 일 주택자신데 일단 이것저것 다 따져보니까 청약의 당첨 여력은 희박하신데 자금 여력은 조금 되신다 싶으신 분들께서 어, 이 분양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요, 양주에 거주하시는 구독자님을 위해서 육천만 원 정도의 분양권을 매입하시는 과정을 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어, A란 분이요, 이 청약통장을 사용해서 청약에 당첨이 됐죠. 당첨이 되셔서 백일 동 백일 호에 정당 계약을 체결하시면, 지금은 이 아파트가 완공되기 전이니까 이 아파트가 준공된 후에 여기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데, 어, 그거를 우리는 분양권이라고 하죠. 분양가는 오억이었는데 확장비가 오천이었고 옵션비가 오천이었어요. 편의상 이렇게 잡아서 당첨이 되면, 어, 요런 과정을 거쳐서 입주를 하는데, 요 중간에 분양권을 파는 거죠. 입주하기 전에. 자, 그래서 요 분양권을 이렇게 아파트에 입주하기 전에 파는 거를 전매라고 하고요. 우리는 당첨자에게 이 분양권을 전매 받는 거죠. 어, 그럼 이 아파트에 당첨되신 분이 이 육억짜리 분양권을 똑같이 육억에 팔 수도 있는 거고, 프리미엄을 더 붙여서 칠억에 팔 수도 있는 거고, 아, 여기 내가 입주해봤자 나중에 팔기가 좀 힘들 것 같아, 아니면 뭐 세금 문제 등으로 빨리 팔기 위해서 오억 오천쯤에 팔 수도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는 얘를 마피라고 하죠. 어, P는 이렇게 오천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어, 이렇게 일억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어, 반대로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는 분양가가 오억이고 P가 일억이면 어, 얘는 이제 P가 일억짜리 분양권이 되는 거고, 분양가 오억을 더해서 육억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확장비랑 옵션비는 별도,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근데 이것은 헷갈리실까봐 확장비랑 옵션비를 이렇게 붙여갖고 설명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P가 일억이라고 하면 얘는 분양가에 맞춰서 이렇게 분양대금 납부 일정이 있겠죠. 그리고 당첨이 돼서 계약을 하면 분양권이 생긴다고 했으니까 계약금 오천만 원은 이미 당첨자가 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중도금은 중도금 대출을 활용하고 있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첨자에게 이 백일 동 백일 호 분양권을 산다고 하면 일단 우리가 준비할 돈은 이 프리미엄이랑요, 그리고 기납부한 계약금, 그리고 당첨자가 이미 납부한 만큼의 확장비랑 옵션비, 그래서 프리미엄, 계약금, 확장비, 옵션비를 준비하셔야 되고, 어, 요 중도금은 이미 당첨자가 이렇게 중도금 대출을 활용하고 있을 거니까 요거를 승계받게 되는 거죠. 어, 결국은 청약에 당첨된 거랑 똑같이 계약금을 준비하셔야 되고, 중도금은 중도금 대출로 승계하시고, 요 프리미엄은 준비하셔야 되는 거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지금 규제 지역에서는 이 분양권 전매가 제한이 되기 때문에 당첨자 입장에서는 입주와 등기 전에 이 분양권을 팔 수가 없어요. 우린 살 수가 없는 거고, 규제 지역에서. 어, 근데 이 전매 제한이 적용되기 전에 규제 지역에서 당첨됐던 분들의 분양권이 아직도 거래되는 게 있고, 비규제 지역에서는 전매가 가능한 단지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쨌든 합법적으로 전매가 가능한 분양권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그럼 당연히 무주택자는요, 어, 똘똘한 한 채를 구입한다는 맥락에서 이 규제 지역에서 거래 가능한 분양권을 찾는 방법이 있겠고, 아무래도 여기 분양권은 프리미엄이 비쌀 테니까 이 비규제 지역에 있는 분양권을 구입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리고 현재 일 주택자라면 규제 지역에 있는 분양권을 피를 주고 매수를 해서 얘를 비과세 받고 이렇게 갈아타는 전략이 있겠고, 아니면 얘를 보유한 상태에서 비규제 지역의 분양권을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는 방법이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무주택자가 분양권을 취득하는 거랑 일 주택자가 추가로 분양권을 취득하셨을 때의 세금 관계를 알아보는 건데요. 중요하게 알아두셔야 될 날짜가 있어요. 주택 분양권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파트 분양권이죠. 어, 헷갈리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면 오피스텔은, 오피스텔 분양권은 분양권인 상태에서는 주택수에 산입이 안 돼요. 어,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아파트 분양권이고요. 어, 아, 아파트 분양권에서 요 세 가지 날짜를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요 분양권을 취득하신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어, 먼저 여러분들께서 청약을 하실 때 아파트 분양권을 주택으로 보는지 요거 헷갈리실 때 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취득하신 분양권이라 그러면 청약에서 주택으로 본다. 그리고 취득세에서는 이십 년 팔월 십이일 이후에 취득하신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된다. 어, 여기까지 이제 날짜만 이렇게 봐두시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들은 이 양도세에 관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어차피 분양권을 공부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날짜를 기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딱 캡처를 해두세요. 자, 요거 잘 나오게 캡처를 딱 해두시고 필요할 때 꺼내 보세요. 어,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취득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됐었는데요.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취득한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보시면 이때까지 취득하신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일월 일일부터 취득하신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자, 그래서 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계시는 일 주택자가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분양권을 취득하셨다 그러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니까 이 아파트가 준공이 되고 다 완성이 되고 분양대금을 완납한 날, 어, 이 분양권을 주택으로 취득한 날로 보니까 이날부터 이 주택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하셨다면 이 취득한 날로부터 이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는 거라서 주택을 하나 소유하고 계신 분이 취득하셨다 그러면 바로 이 주택자가 되겠죠. 어, 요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 취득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당첨자분은 요 취득 시기가 당첨자라면 당첨자 발표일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처럼 전매로 취득하실 분들은 잔금 청산일이에요. 요 취득 시기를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거죠. 어, 원 당첨자라면 이 당첨자 발표일이 취득일이고, 우리가 이 당첨자한테 이 분양권을 전매 취득을 하는 거니까 어, 우리가 당첨자한테 줄 돈을 다 준 날이 취득일이라는 거예요. 어, 요, 요 날부터 주택수에 포함된다는 거고요. 자, 혹시 주의하실 건 이게 만약에 상속이라 그러면 어, 상속은 언제나 취득 시기가 상속 개시일이고요. 상속 개시일은 피상속인께서 돌아가신 날이에요. 등기 접수일이 아니고 돌아가신 날이에요. 자, 먼저 무주택자가 분양권을 취득하면 분양권이 나중에 아파트로 변했을 때, 어, 앞서 말씀드린 과정들을 거쳐서 이렇게 이렇게 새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으니까 프리미엄과 계약금만 준비한다면 청약에 직접 당첨 여력이 없는 분들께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어, 근데 이 무주택자인 상태에서 자금 여력이 너무 없어서 분양권을 구입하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어느 정도 자금력이 되는데 분양권부터 구입하시는 거는 손해예요. 이게 왜 손해인지는 다음 설명을 들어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다음은 일 주택자가 분양권을 구입하는 건데요. 일 주택자가 이렇게 분양권을 취득하면 바로 이 주택자가 된다 그랬죠. 이십일 년 일월 이후에 취득하는 분양권을 말씀드리는 거고, 양도세 관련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헷갈리실까봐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언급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일월 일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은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이 주택자가 됐는데, 어, 여기서도 일시적 가구 이 주택처럼 이 종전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예전 영상에서 한 적이 있는데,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은 이렇게 되죠. 주택을 한 채만 소유한 일 세대에서 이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면 구억까지는 비과세가 되는 거죠. 이걸 지금 십이억까지 올린다는 안들이 있는데, 어, 어쨌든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는 구억이에요. 어, 근데 이 주택의 취득 시기가, 어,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고 규제지역에 있는 주택이라면 이 년 거주 요건이 추가되죠. 그래서 앞으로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라고 하면 이 년 보유를 말하는 거고, 이 년 보유라 그러면 상황에 맞춰서 이 거주 요건까지 고려를 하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요게 비과세 요건인데, 이렇게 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주택을 하나 더 취득을 하고 이 주택을 양도했을 때 비과세 혜택을 주는 일시적 일 세대 이 가구 비과세 요건이 있죠. 그거를 여기에 적용하는데, 먼저 일 세대 이 가구 비과세 요건부터 설명을 하면, 일단 종전주택을 취득했고요. 이 취득일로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후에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고요. 이 두 번째 주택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이 종전주택을 이렇게 양도했을 때 비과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종전주택은, 어, 당연히 비과세 요건은 채워야 되고요. 어, 이걸 지금 이 분양권에 적용하자는 거예요. 자, 여기서 헷갈려 하시는 게 이 종후주택을 취득하고 삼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이렇게 매도하는데, 삼 년 이내의 요건이 이날 이후 조정대상 지역이면 이 년, 이날 이후 조정대상 지역이면 일 년, 그리고 일 년 내 전입 요건이 있는데, 이 두 번째 주택을 분양권으로 바꾸면 요게 적용이 안 되고 그냥 삼 년이에요. 어, 그러니까 분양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요 종전주택을 팔기만 하면 비과세가 되는 거죠. 비과세 요건은 당연히 채워야 되는 거고. 어, 근데 이 두 번째 주택이 분양권일 경우에는 삼 년 이내에 못 판다 그래도 이 종전주택을 비과세 혜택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전주택을 분양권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삼 년이 지나고 팔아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링크해 드린 적이 있죠. 요 주택가 세금. 어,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이백이십칠 페이지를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분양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서 종전주택을 양도해도 비과세를 받는 건데요. 일단 국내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그러니까 일 세대가 주택을 이렇게 소유한 상태에서 요걸 종전주택이라 그래요. 자, 우리는 일 번 주택이라고 할게요. 일 번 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분양권을 취득해서 여기서 분양권을 취득하죠. 그래서 일 주택 일 분양권을 소유하게 된 경우죠, 지금이. 근데 이 분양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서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요렇게 분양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서 요 종전주택을 요렇게 양도할 경우에도 비과세 혜택은 받을 수 있는데 요건이 필요하다. 이 요건이 뭐냐면, 분양권이 있는데 이 분양권이 아파트로 완성이 돼서 이 년 이내에, 이렇게 이 년 이내에 그 주택으로, 요 아파트로 세대원 전원이 이사해서, 그러니까 종전주택에 살고 계시던 이 세대원 전원이 이 년 이내에 여기로 이사를 해서 일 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할 것. 그러니까 이 완성된 아파트에서 일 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를 하라는 거죠. 추가로 요 두 개를 다 충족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분양권에서 완성된 이 아파트, 이 아파트가 완성되기 전에 종전주택을 이렇게 완성되기 전에 팔거나 완성된 후 이 년 이내에 팔거나, 어, 그러니까 이 종전주택을 파는 시기를 잘 결정해야 된다는 건데, 어, 얘가 완성되기 전에 팔거나 완, 완성된 후 이 년 내에 팔거나, 그러니까 이 전의 시점은 분양권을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이 지나야겠죠. 삼 년이 지난 후에 양도하는 경우 비과세 요건이니까 삼 년은 지나야겠죠. 자, 그럼 요렇게 되면 비과세를 받는데, 어, 얘랑 아까 걔랑 차이가 뭐냐면, 이렇게 삼 년 지나서 파는 거랑 이렇게 삼 년 이내에 파는 거랑 차이가 뭐냐면 요게 적용이 없죠. 그러니까 삼 년 이내에 파는 경우에는 종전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이 지난 후에 분양권을 취득해야 되는데, 삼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종전주택을 팔 경우에는 일 년이 지나기 전에 분양권을 매수해도 된다는 거죠. 어, 원래는 내가 오늘 주택을 취득했다 그러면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분양권을 취득하잖아요. 요거 때문에 어, 비과세를 받으려고. 자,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지금 양도세 관련 말씀드리는 거죠. 자, 과거에는 분양권이 양도세를 계산할 때 주택으로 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얘를 주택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분양권이 있는 상태에서 뭐 이런 거를 신경을 안 썼단 말이죠. 어, 지금은 부-, 분양권도 주택수로 치니까, 어, 지금 내가 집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지금 우리 영상의 주제에서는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분양권을 매수해야 되는데 삼 년 이내에 얘를 팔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얘를 삼 년이 지난 다음에 팔면 요 일 년이 적용 안 된다는 거죠. 어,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 굉장한 거예요. 어, 그럼 여-, 얘를 비과세 받고 삼 년 이상을 끌고 가다가 분양권이 아파트로 변하고 걔도 비과세 받고, 그러니까 비과세를 두 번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어, 무주택자인 상태에서 그냥 분양권을 취득하면 억울하다. 일 주택자가 삼 년 이내에 팔 수도 있고 삼 년 이후에 팔 수도 있으니까 그냥 분양권부터 사버리는 거는 조금 손해보는 느낌이다. 어, 이런 말씀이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무주택자가, 어, 청약에 당첨될 여건이 안 된다 그러면 기존 주택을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분양권을 매수하시는 게 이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시는데 더 나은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저것 잘 비교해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차피 자금 여력이 좀 되신다 그러면 입지가 좋은 곳에 분양권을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요. 어, 그럼 우리 구독자님께서 육천 정도의 여윳돈으로 분양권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고 하셨는데, 음, 아무래도 이 금액으로는 수도권보다는 지방으로 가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지방 쪽으로 좀 알아봤고요. 어, 그래서 분양권을 매수하실 때 고려하실 점과 지방 투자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셔야 되는지 좀 한번 알아볼게요. 어, 이 분양권 양도세, 어, 분양권 양도세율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어, 이게 또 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 바뀌거든요. 변경이 되거든요. 참 이 날짜 지겹죠? 어, 기존에는 분양권 양도세율이 조정지역은 오십 퍼센트, 비조정지역은 보유기간에 따라서 오십, 사십 기본세율 이렇게 적용이 됐었는데, 어, 이제 이거 다 무시하고, 어, 유월 일일 이후 양도분부터 일 년 미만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적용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웬만하면 분양권은 이렇게 아파트가 된 다음에 등기를 하고 이 년을 보유하고, 비규제 지역은 이 년만 보유해도 비과세 요건이 적용되니까, 어, 이 년 보유를 하고 양도하는 전략이 이제 훨씬 유리해진 거죠. 어, 요거는 염두하셔야 돼요. 요거랑 요거랑. 네이버 부동산으로 들어왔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여기서 한번 보여드렸죠. 여기서 요 검색 조건을 아파트 분양권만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아파트 분양권만 선택을 하고, 청약의 당첨은 어려우시고 똘똘한 한 채의 느낌으로, 어, 요 규제지역에서 분양권을 구입하실 분들은 이쪽에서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저희 구독자님께서는 자금이 육천만 원 정도 되신단 말이죠. 그래서 육천만 원에 맞는 분양권을 제가 찾아봤더니 여기 서울에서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요 강릉까지 가야 되겠더라고요. 여기에 강릉을 들어가 보면 여기가 강릉역이 있죠. 강릉역엔 케이티엑스가 있고요. 여기로 좀 내려와서 여기에요. 강릉 자이파인 베뉴. 자, 요거를 예로 들면 이 층인데 피가 오천. 어, 이렇게 해서 골라 보시는 거예요. 동일 매물 이렇게 묶으시면 더 보시기 편하고, 어, 여기는 오월 이십오일에 피가 오백만 원이 내려갔네요. 어, 그래서 칠 층인데 피가 오천오백. 분양가는 삼억 이천이백이었고 프리미엄이 오천오백이니까 요거를 더한 가격이 이렇게 삼억 칠천칠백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필요한 돈은 오천오백과, 어, 요거의 십 퍼센트, 팔천칠백 정도가 되겠죠. 팔천칠백이 있으면 일단 요 분양권을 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쪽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또 하나는 조금 더 멀리 요쪽으로 내려갈게요. 창원 쪽인데, 음, 여기에요. 창원으로 쭉 들어가 보면 요 단지인데요. 창원 푸르지오 더 플래티넘이라고, 아, 요 지방 투자는 따져볼 게 너무 많아서 다음 영상에서 계속할게요.